골 때리는 칸이에요.
목표는 싱글. <laughs> 고니가 카니를 이길까요?
야, 진짜 잘 나와, 근데. 진짜? 어.
파 오너. 어, 갑자기 비가 옵니다. 아, fuck! No, stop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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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어.
살았어?
가봐야 될 것 같아.
안 돼, 나 파파이브 죽으면 안 돼. 해저드 티 좋아라. 어, 여기 있다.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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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무벌타예요? 어, 무벌타. 무벌타. Yes, yes, yes! 좀 그렇지만 열심히.
어.
오, 잘 왔습니다. 너무 왼쪽인가?
오.
아, 욕 좀 하지 마. 다 편집하기 힘들단 말이야. 고니 세 번째 샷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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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비 맞아서 그립이 미끄러워서 당겨주는 거래. 센서. 어, 어, 없나? 어! 제 거는 모르겠네요. 그럼 갔나 보다. 바이바이. 어우, 마크. 아, 어, 예. 동타입니다.
이상하게 내가 더 적게 친 것 같은데 똑같다고 하니까
똑같이 치셨어요. 그거 처음에 게 안 나갔으니까요.
어, 맞아. 어, 안 나가서 그런 거잖아. 야! 와, 대박! Damn! 채 잘 던지네. 뻥거 안 된다. 골 때립니다. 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오, on! 할 것 같지만 안 했어요. 아, 내 아이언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. 십 년 동안 써야 된단 말이야. 어, 그립 미끄러워. 짧았잖아.
대박!
아!
야!
대박이야. 뭐 한 거야? 몰라. 뭐 한 거야? 파! 나 파!
대박이야! 찍었어? 야, 너 찍고 있었어?
대박.
뭐 한 거야? 너무 신경 쓰이네. 캐디, 캐디 언니가 <laughs> 진짜 놀랬어. 대박.
야, 대박. 자, 이렇게 전 또 파를 하고 말았습니다. 대박이네요. 미쳤어요. 골 때리는 칸이라고요. 일 낸다고 했죠.
이번 건 제가 꼭 구독을 해봐야겠어요. <laughs>
야, 말도 안 된다. 이 악천후에서도 살아나나요, 김카니?
기쁘신 거 맞나요? 아, 운이 좋았습니다.
나도 어프로치로 해야겠다. 오! 잘 친 것 같은데?
어, 맞아. 미끄러웠어. 그리고 잘 갔어. On.
파. 어, 홀 나왔어. 대박. 오케이야. 야, 또 파를 해버렸어. 아, 애매한데? 아! 아! 여러분, 오케이 해줄 때 받읍시다. 괜히 깝치지 말고요. <laughs> 낭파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직 아니야?
아,
양파요. 좋으신가 봐요.
정말 그렇게 제가 잘 친다고 기분 up되고 제가 못 친다고 기분 다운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.
카니가 무너지길 기다려봅니다.
파포. 네.
무리하지 않고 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. 비 오니까. 잘 갔다.
야, 잘 갔다.
제 건 없어졌나요? 살짝 위험했어요. 헐.
No. 가쁜 해저드. 이렇게 무너지나요? 아이고.
아! 안 건드렸어!
아, 멘붕이 왔었어요. 하지만 죽지 않았다면 그건 된 거예요. 본인 해저드 갔어?
네 번째 샷 너는?
나는 이 네 번째 샷. 똑같네. 헐. 둘 다 망했어. 뭐 했어?
너랑 똑같아.
내가 뭔데?
몰라. 우리 거의 트리플이야.
똑같아?
어, 똑같아.
왜?
캐디님 저랑 얘랑 똑같죠?
다 트리플이야? 네, 고객님 두 분 다 일곱 개잖아요.
왜요?
일곱 개면 고객님 파퍼니까. 아, 맞네.
야, 트리플 웬 말이야? 아, 레이크코스. 네, 여기는 우측을 많이 보세요. 캐디님 말을 명심하세요. 언제나. 내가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. 우측 보라고 하면 우측 보세요. 제발. 김카니, 제발. 야! 아, 잘못 봤어. 일어났어. 아우, 아우. 항상 캐디님의 제일 무서운 말, 가서 볼게요. 가봐야 알 것 같아요.
카니볼은 해저드. 그녀는 멘탈이 붕괴되고 있습니다.
너 해저드야? 와, 잘 나왔어요. Nice! 내거 여기 있어. Good shot. 아우, 손목 나갈 뻔했다잉. 와, 잘 맞았어. 좋아, 좋아. 아, 진짜. 아, 무너지고 있습니다. 이곳은 파파이브 롱 홀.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. 왼쪽으로 안 나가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잘 친다, 진짜. 아, 왜? 안녕. 아, 여러분, 바보 같은 골 때리는 카니. 어, 달리기 많이 한다, 오늘. 오늘 고기 먹을 거야.
어, 방금 제가 그림자를 봤는데 문제가 많네요. 퍽, 이럴 줄 알았어. 아, 진짜 파파이브 왜?
파파이브 잘했잖아 지금까지. 왜 갑자기 오늘 왜 이래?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왜? 파파이브 나한테 왜 이래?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저 왜 그런 거야? 좌절 모드입니다. 왼쪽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고요. 네, 전 세 번 쳐가지고 이렇게 삽질을 하고 있는데 본인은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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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많이 따라가지 마!
어, 왜 글로 왔어? 나 따라온 거야?
아, 왜 자꾸 붙어있는 거야, 우리?
니 거 맞아, 그거?
어, 깜짝이야. 어, 내 거야.
한 번 더 삽질. 대충 통했어. 잘했어. 다 갈 거 다 갔어.
오! 힘으로 이겨내는.
그래, 힘내.
응, 힘으로 이겼어.
나랑 함께 하고 싶으면 한 번 더 절어야 돼.
아니, 너랑 함께 하면 안 돼, 나 지금 스코어가.
와, 잘 갔어요.
오!
온인가요?
Nice on!
벌레 구찌. 오, 좋습니다. 어, 좋아요.
했다.
나 보기 찬스라니까? 나이스.
땡.
나 떠. 보기로 잘 막았다. 코리아 씨씨가 초보자가 치기에는 조금 어렵다고 합니다.
아, 여기 너무 예쁘다.
누구 닮았어요? 신다은인가?
어.
어.
지금 그 얘기 들어봤어요.
아, 신다은, 신다은. 고객님 오실 때 되게 많이 닮으셨어요. 음. 누가 왔었냐면 조인성, 조정석, 조정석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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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정석 닮은 많이 들어요. 조정석 닮았.
<laughs> 어.
어, 오빠, 오빠, 정석 오빠?
오!
와, 잘 맞은 것 같은데? 나왔어요?
음, 빠졌어.
물에 빠졌어요? 어.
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뽕당, 뽕당. 좋아요. 어! 헤이!
이러면 나 몰랐어.
내가 마크 안 하니 잘못.
본인은 나도 오케이. 더블.
카니도 못 들어가면 양.
아니, 왜 못 들어간다고 얘기해? 아, 지금 웃겨? 아니.
아니, 나 한번 봐주고 너, 너 때문에 나도 이거 맞아, 맞춰가지고 옆으로 갔잖아. 맞아, 아니야?
아니, 우리는 함께 양파를 할 운명이었어. 자, 이제 막홀이고요. 핀이 보이니까 마음 편하네.
와, 잘했어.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요즘은 알람 설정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이렇게 끝났습니다.
카니의 승리.
진짜로?
어, 이겼지? 뭘 진짜야.
아, 진, 아.
열받네.
카니와 보니의 첫 번째 대결 백오 대 백팔로 끝이 났습니다.
싱글로 치는 그날까지 함께
그럼 우리 다음 라운딩도 파이팅 해보자.
다음에 저를 이겨주세요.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. 나인홀만 쳤어야 되는 건데.